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 YK입니다. 지금 출근하고 있는데요. 제가 드디어 소니 GM 렌즈에 대한 영상을 마무리를 하고 약간 숙제를 하는 기분이었는데요. 이제 소니 A9의 AS를 받으면서 느꼈던 좋은 감정, 소니의 서비스가 엉망이 아니더라, 경험해보니까. <laughs> 어휴, 그거를 지난주에 올리려고 했는데 그랬다가는 뭐 거의 매장당하겠더라고요. <laughs> 카메라 찾으러 오라고 그래서 가기 전에 먼저 쌀국수부터 먹으러 갔어요. <laughs> 이거 우리 동네에 있는 옛날 전통 호떡이라고, 이거 아시나요? 맛있네. 어쨌든 전철 타고 압구정 로데오역으로 갑니다. 대체 몇 주째 여기로 오고 있는 건지. 온 김에 여기서 2470GM도 테스트를 했었죠. 아무튼 제가 이제 소니 A9을 맡겼던 게요, 흔히 부팅이 안 되는 먹통 현상이라고 하죠. 먹통 현상이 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먹통이라는 게 제가 카메라를 여러 대를 사용해 봤거든요. 지금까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장비병이 굉장히 심해서 카메라를 정말 많은 회사의 다양한 기종들을 사용해 봤습니다. 근데 그 다양한 기종 중에서 먹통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 바디는 없었어요. 거의 모든 바디에서 먹통 현상은 무조건 일어납니다. 그럴 때 해결책은 그냥 배터리를 빼면 돼요. 그냥 배터리를 탈착을 하면은 대부분 부팅이 다시 되면서 그 프리징 된 게 이제 풀리는데, 제가 A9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맡겼던 이유는 그 증상이 너무 잦았습니다. 이게 가끔 한두 번 그래야 사용하지, 계속 그러면은 그거 어떻게 사용하겠어요? 제품을 맡기니까 이제 토요일이어서 일단 제품 맡기고 가보시라 라고 한 다음에 한 화요일 정도 연락을 받았어요. 지난주에. 근데 그분이 제가 의뢰하지 않은 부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셔터도 이상한 것 같으니까 셔터 교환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와, 이거 의뢰하지 않은 것도 이렇게 점검을 해주다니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교환을 받았고요. 또 제가 호소하는 증상에 대해서 한 번 더 들어보시더니 사실 그 점검을 하실 때는 그 증상이 안 나타났대요. 그래서 확인이 안 된다고 하셨어요. 근데 그도 그렇게 바디 먹통이라는 게 당연히 랜덤하게 발생되잖아요. 그런 경험들 다들 하시죠? 집에 있는 가전제품 고장나가지고 수리기사분 부르면은 꼭 그 기사분이 왔을 때는 작동이 잘 돼. 그리고 이제 기사분 입장도 난처하고, 왜냐면 뭐 증상을 봐야 이게 진단을 하는데, 그리고 또 사용하는 사람 입장도 난처하고, 분명히 얘가 오작동 하는데 얘가 갑자기 왜 이러지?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 말씀 하실 때까지만 하더라도 아, 이게 확인이 안 되니까 AS가 안 된다는 말씀인가 보다 라고 저 혼자 낙담을 하고 있었는데, 메인보드 문제인 것 같다 메인보드 문제로 추정이 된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걸 맡겼던 상황이 서비스 기간을 일주일 남기고 맡긴 거였어요. 그러니까 기사분 입장에서는 이 사람 서비스 기간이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이상이 없다고 돌려보냈다가 이상이 발생해가지고 만약에 메인보드를 교체하게 되는 상황이 되면 비용이 47만 원인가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제 입장에서 화가 나잖아요. 네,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러셨는지 모르겠지만, 문제라고 확실하지도 않은데 교체를 원하시면 메인보드 교체를 진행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상당히 호의적이잖아요, 고객한테. 제가 그동안 캐논, 니콘, 라이카까지 다양한 카메라 회사에다가 AS를 맡겨봤지만 그 정도로 이렇게 속 시원한 답변을 들었던 거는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블로그에 그 라이카 Q AS를 맡겼던 얘기를 올렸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도 결국에는 두 번이나 더 맡겼거든요. 그 증상이 정확하게 확인이 안 되니까 잘 모르겠다고 해가지고 한번 청소만 해서 돌려보내고, 그 다음에 증상이 또 재발하니까 제가 막 이렇게 저렇게 해봐가지고 그 증상을 재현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렀어요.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이 문제가 왜 발생하는 건가. 그때는 셔터 스피드 다이얼이 막 자기 맘대로 막 조작이 되는 문제였는데 얼마나 제 바디 붙잡고 끙끙거렸겠어요. 그 정도 되니까 이제 제가 이제 문제를 정확히 진단을 하니까 그분이 이제 그제서야 거기에 대한 수리를 해주시더라고요. 다이얼을 교체를 했는지 뭐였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게 일반적인 AS의 어떤 흐름인데, 소니 압구정 스토어에서는 증상이 확인되지 않지만 메인보드 이상으로 추정이 되니 메인보드를 교체합시다 라고 했던 것이죠.
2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암튼간에 수리 찾아와서 고속터미널 또 놀러 갔어요. 저거 재밌지 않나요? 잘못 건 112 신고전화 긴급 출동에 발목을 잡습니다. 들어가면 여기 로또 명소가 하나 있거든요. 사람들이 엄청 줄 서가지고 로또 사고 있어서 저도 샀습니다. 근데 안 됐어요. 뻔하죠 뭐. 여기 하프커피라고 고속터미널에 맛있는 커피집이 하나 있는데, 이게 아인슈페너도 유명하지만은 이 버터크림 라떼가 진짜 맛있거든요. 약간 더위사냥 녹여서 먹는 기분이기도 한데 근데 진짜 맛있어요. 식사는 바로 옆에 있는 아이엠버거에서 수제버거 하나 먹었습니다. 저 수제버거 진짜 좋아요. 배고프다. 비주얼은 괜찮은데 맛은 좀 그냥 평이했어요. 밥 먹고 나와서 쇼핑 좀 했습니다. <laughs> 이 괜히 나왔다 이렇게 돈 쓰게 되는 거죠.
이런 뭐 잔뜩 샀는데 뭐 가방도 사고 와이프 옷도 사고 하여튼 이것저것 사고 집에 돌아갔네요. 연장 서비스 기간이 그때는 5일밖에 안 남았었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런 문제 또 발생을 하면은 안 되니까 서비스 연장은 하실 건가요? 이렇게 여쭤보시더라고요. 소니가 바디를 사면 1년을 주는데요. 돈을 내면 연장이 됩니다. 2년으로 연장하는 것도 있고 3년으로 연장하는 것도 있는데 A9 같은 경우에는 3년으로 연장을 하면은 30만 원이고 2년을 연장하면 20만 원이에요. 근데 제가 그 서비스를 받고 나서 아, 이 정도 서비스라면 내가 돈을 지불할 만한 용의가 있다 해가지고 과감하게 30만 원짜리 서비스를 질렀습니다. 3년 연장을 한 거죠. 왜냐면 메인보드 교체하는 게 47만 원인데 3년 연장하면 30만 원이잖아요. 그분한테 제가 47만 원짜리 서비스를 받았으니까, 그리고 셔터 버튼도 요청하지 않았는데 교체가 되고요. 그런 걸 봤을 때 충분히 납득할 만한 그거였어요. 제가 그래서 그 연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보시죠. 자, 여기가 소니 사이트 공식 사이트인데요. 여기서 약간 바람입니다. 이 소니 사이트가 아무리 봐도 로그인하는 게 안 보여요. 대체 로그인 어디서 하는 거야? 뭐 이런 거 저거 눌러봐도 전혀 안 보이죠? 아닙니다. 이런 데 있을 법한데 봐도 봐도 없어요. 정말 인터페이스가 그지 같아요. <laughs> 내가 지금 돈을 쓰러 왔는데 로그인 할 수가 없다니. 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메인 화면으로 돌아온 다음에 여기 제품 지원을 누르면은 아래 정품 등록하기가 뜹니다. 요거를 클릭하는 순간 다른 사이트로 옮겨요. SCS라는 다른 사이트인데 여기를 즐겨찾기 해놓으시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그럼 여기 상단에 로그인한 창이 나오죠? <laughs> 여기서 로그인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로그인을 해보면은 짜란, 비밀번호 변경하라고 하는데 무시하고. 근데 여기서도 제가 지금 헷갈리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정품 등록에 가면 되나? 아닙니다. 내 제품을 보려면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 건가? 여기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애들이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A9에서 요거 신청하면 되겠죠? 약관을 읽어보면, 사실 약관 내용 중요한데 실제로 하실 분들은 읽어보세요. 이게 보증에 포함되지 않는 내용들이 몇 개 적혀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뭐 개조를 한다거나 뭐 전원 공급이 올바르지 않다거나 이런 거는 보증이 안 된다고 적혀 있어요. 떨어뜨린 것도 안 되고요. 아참, 그 제일 짜증나는 게 스티커 얘기 좀 해야 되는데 스티커가 떨어지면 안 된대요. 각인을 하든지 이 스티커를 도대체 왜 붙여놓는 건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한번 그 신청을 하면은 환불이 안 됩니다. 어쨌든 동의하고 확인. 3년 30만원 구매를. 헐, 크롬은 안 된대요. <laughs> 뭐 이런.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익스플로러 다시 처음부터 했습니다. 그래서 주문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고요. 근데 이걸 다시 가서 봐봐도 연장이 안 돼 있더라고요. 이 다음 날도 안 돼 있었어요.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되니까 그제서야 되더라고요. 출근을 해가지고 승인을 해줘야 되나 봐요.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굉장히 힘들게 제 돈 30만 원을 썼습니다. 돈 쓰기 진짜 힘드네요. 그리고 제가 거기서만 그친 게 아니라 간 김에 브이로그 그립이라고 있거든요. 소니 거. 그 브이로그 그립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한 12만 원인가 그랬는데 현장에서 뭐 소니 그 스토어 앱을 다운 받으면은 10% 할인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 얼마 할인을 받아가지고 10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이게 이렇게 장착을 해서 스탠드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여기 버튼이 이렇게 누르면은 녹화가 시작이 돼요. 녹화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이쪽은 사진 버튼이고 녹화도 할 수 있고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거죠. 가운데 있는 거는 줌 버튼인데 저걸 줌을 땡기고 하면은 이제 전동 렌즈들은 줌도 가능하고, 잡으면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감이 오시죠? 이거는 지금 28mm 렌즈를 제가 마운트 해놓은 건데 이거보다 렌즈가 무거워지면 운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실제로 28mm 렌즈를 착용했을 때 촬영한 화각은 이 정도가 나옵니다. 괜찮죠? 약간 좁지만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또 간 김에 제가 28mm 렌즈에 끼고 있는 렌즈캡을 분실했거든요. 그 렌즈캡도 12,000원인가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제가 예전에 그 렌즈캡 문의를 했을 때는 8,000원이라고 했는데 가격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그때 살걸. 아무튼 그래서 그 서비스 한번 받고 기분이 좋아서 30만원 서비스 기간 연장하면서 돈을 썼고, 브이로그 그립도 이 정도라면은 내가 A9을 사용하면서 브이로그 그립도 사용할 수 있겠다. 뼈를 묻어야겠다 까지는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앞으로 상당히 긴 기간 활용할 것 같으니까 한 거의 뭐 40만원 정도 썼어요. <laughs> 메인보드 교체 값이 나온 거죠. 다만 이제 한 가지 유의를 하실게요. 그 소니 같은 경우에는 압구정 스토어라든지 뭐 남대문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 AS 센터가 있잖아요. 거기가 소니랑 같은 회사가 아닙니다. 그 제가 렌즈캡은 거기 서비스 받는 데서 구매를 했고요. 브이로그 그립은 데스크에서 구매를 했는데, 브이로그 구매할 때는 이제 소니 코리아라고 찍혀서 나와요. 사업자명이 카드 거기 그 문자 오는 거에. 근데 서비스 센터에서 구매한 렌즈캡은 주식회사 뭐 영상 강남센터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소니가 아닌 거죠. 거기 사업자에 소니라는 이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뭐 협업 관계라고 해야 되나? 파트너십이라고 해야 되나? 뭐 하청이라고 해야 되나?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그게 제가 파악하기로는 소니 본사 뭐 홈페이지에서 서비스 센터를 안내를 이렇게 일괄적으로 해주지만 각 서비스 센터의 사업자가 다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느꼈던 그런 거는 압구정 스토어에 한정된 얘기라는 거. 제가 만약에 다른 센터에 갔다, 동일한 AS를 받을 수 있었을까? 잘 모르겠어요. 소니라는 하나의 회사에서 제공하는 것보다는 서비스 품질이 단일하게 유지되는 거는 아무래도 더 힘듭니다. 회사가 다르니까요. 뭐 가이드라인 정도 내려오겠죠. 다들 소니 남대문 남대문 막 이러거든요. 남대문이 짱이라고. 근데 압구정에 제가 이번에 가면서, 제가 압구정에 갔던 거는 순전히 근처에 그 압구정 캐논 플렉스가 있어가지고 캐논 가서 RP도 좀 구경을 할 마음이 있어서 압구정에 간 거였는데, 뭐 가깝기도 하고 그랬는데 나름 만족스러웠어요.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이 뭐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